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문제 해결력 실전 연습 문제 파트에 들어갈 차례인데요. 문제 해결력 문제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마치 IQ 문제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푸는 방법들을 유심히 잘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드셔야 문제를 풀 때 너무 이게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돌아가다 보면 당연히 시간 배분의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잘 기억하셔서 제가 푸는 방법을 잘 따라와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여기 출제 포인트부터 한번 볼게요. 문제 해결력은 나열된 숫자 또는 문자의 규칙을 찾아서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숫자, 문자를 고르는 추리 문제. 추리 문제. 아이고. 추리 문제와 그 다음에 참거짓을 고르는 문제, 이 명제가 참이냐, 거짓이냐, 또는 알 수 없느냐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조건 추리 문제 이렇게 함께 출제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추리 문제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추리 문제가 제일 어떤 문제는 쉽기도 해요. 그러나 어려운 문제들은 아, 대체 이 규칙이 뭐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기 때문에 도형과 접목하거나 다양한 유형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참 거짓 문제와 조건 추리 같은 경우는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 문제 유형이지만 주어진 조건을 통해서 확실히 알 수 있는 내용부터 하나씩 적용. 사실 저는 이걸 하나씩 적용이라기보다 제거해 나간다. 아닌 것을 제거해 나가다 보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1번부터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먼저 풀어보셔도 저는 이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풀어보시고 저랑 같이 해보시면 당연히 더 기억에 오래 남겠죠. 그리고 복습이 필수라는 거, 복습 필수 기억하십시오. 자, 1번. 다음 나열된 숫자의 규칙을 찾아서 물음표에 들어갈 수를 골라라. 당연히 제일 먼저 해볼 수 있는 게 뺄셈과 덧셈이죠. 마이너스 4, 플러스 5, 마이너스 4, 플러스 5. 오, 이렇게 규칙이 나열되고 있구나. 그래서 여기서 또 마이너스 4 플러스 5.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4를 해야 되니까 당연히 10이 되겠죠. 이렇게 간단한 문제도 있다라는 거. 답은 1번. 자, 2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2번. 7, 4, 12, 9 이렇게도 또 나와 있죠. 한번 봅시다. 일단 우리가 마이너스 3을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4랑 12는 플러스 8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뒤에는 마이너스 3이 맞는데 여기는 플러스 8로 해결이 안 됩니다. 맞죠? 그래서 보니 4랑 12, 9랑 27 이 사이의 관계는 합이 아니라 곱의 형태더라. 그쵸? 그래서 여기 빼기 3 곱하기 3 해야 되니까